와, 근데 씨 만주족, 말갈족, 여진족, 몽골족도 저렇게 <laughs> 못생기지 않았는데 그들도 잘생겼었을 거예요. 그리고 뭐 여진족, 만주족, 뭐 말갈족은 뭐 다 못생겼어?
권력으로 읽는 세계사 절찬 판매 중.
어, 가라. 냉방병이다. 일어나서 돈 벌어라. 매몰찬 새끼들. 지들밖에 모르는 새끼들. 사람을 이렇게 매몰차게 위로해주세요. 도네로 지랄 떨지 말고 빨리 위로해주세요. 형 죽지마. 형 죽으면 우리 누구한테 욕을 해야 돼? 욕바지가 필요하기 때문에 뒤지면 안 된다. 진짜 씨발네요 저거. 인간 간다요. 왜 갑자기 아파졌느냐. 너무 소란까진 피우지 마세요. 괜찮으니까 그냥 감기 몸살 걸렸어요. 와, 코로나네. 메기 코로나면 메로나인가. <laughs> 진짜 대단들 하시네요. 씨발놈들. 가나한테 병 옮기지 마라. 내가 이렇게 서럽게 병 걸려서 뒷방 늙은이 취급을 받고 이렇게 살아가야 되나 싶네요. 진짜 법인의 미래를 위해서 요 이틀 밤을 밤새면서 책을 수정하고 쓰고 그러다 과로로 이렇게 쓰러진 건데 고작 한다는 말이 가나한테 병 옮기지 마라 씨 이 새끼야. 내가 이런 취급을 받아야 되나? 씁쓸해요. 그럼 꺼져. 아, 그럼 꺼지라니. 이럴 때 위로 많이 해주세요. 위로. 주인 아파 죽겠는데 뭐함? 응? 뭐해? 주인 아픈데 뭐하냐고. 형이 왜 욕먹는지 알아. 좋아하는 스트리머 없애버리고 이상한 새끼가 방송하는데 어떻게 욕을 쳐 안 하냐. 왜 자꾸 동일인을 구분하는 프레임을 씌우세요. 내가 시불에 뭘 잘못했는데. 간다효 형 돌려달라고? 우리 가나 눈치 주지 마라. <laughs> 유튜버 지금 입술 마른 거 봐. 아프면 입술 마르잖아요. 나 입술 바삭바삭 마른 거 봐. 이 습기 많은 여름에. 왜 가나 침대를 점령하냐. 가나 불편하게. 와, 근데 씨 만주족, 말갈족, 여진족, 몽골족도 저렇게 <laughs> 못생기지 않았는데 그들도 잘생겼었을 거예요. 그리고 뭐 여진족, 만주족, 뭐 말갈족은 뭐 다 못생겼어? 그 양반들도 얼굴 잘생겼었겠지. 왜 그들이 뭐 오랑캐 취급을 우리가 했었다는 이유만으로 뭐 근데 타이레놀은 진짜 진짜 기가 막힌 약이에요. 인류의 구원자야. 아까 9시쯤 일어났거든요. 일어나자마자 존나 추운 거야 진짜. 나 그래서 이거 꺼냈어. 이 여름에 이런 이불을 덮고 있었어요. 아, 도저히 안 되겠다 해서 타이레놀을 먹었어. 먹으니까 이제 그 해열이 되고 진통이 되잖아요. 아, 그러니까 그 추웠던 게 지금도 조금 춥긴 한데 에어컨 온도 27도 28도까지 올려놓긴 했는데 지금도 좀 그렇긴 한데 아까보다 훨씬 나아지고, 어우 진짜 그 타이레놀을 괜히 먹는 게 아니에요. 얼굴은 타이레놀 부작용 이씨발 그냥.
미친 부대찌개 새끼. 미친 가공용 일군 발암물질 새끼. 밀어? 주인을 밀어? 주인을 뒷다리로 밀어? 이거 뭐야? 이 손, 뭐 하는 짓이야 이게? 주인을 밀어? 내 편 좀 들어주세요. 와, 얘가 생긴 게 다 커서 그렇지 아직 새끼하고 생각을 하면은 이상할 게 또 없죠. 이런 행동하는 게. 진짜 너무 아파 보인다. 맞아요. 저 너무 아파요. 살을 빼긴 빼야겠네요. 아니 씨부레 얘네 또 열받게 지금 안 그래도 아파서 기운 없는데 지금 욕짓거리 나오게. 아니 내가 또 뭘 잘못했는데. 아니 내가 뭘 잘못했냐고요 도대체. 어? 어디서 물어? 이거 하면 돼 안 돼? 이거 하면 돼 안 돼 너? 이거 하면 돼 안 돼 이거? 이거 이빨에 닿는가? 뒤지게 혼내야 돼 요새. 아니야 근데 요새 많이 나아졌어. 진짜 가끔 흥분할 때만 살짝살짝 입질하지 요새 거의 다 핥기만 해요. 사람 만나도 진짜 거의 안 물어. 이 교육의 역시 결과물이야. 교육이 진짜 중요해요. 난 보형만두 사다 먹어야지. 부럽지. 지밖에 모르는 새끼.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 알면서 굳이 구태여. 난 보형만두 사 먹어야지. 부럽지? 이런 X같은 말투로 채팅을 친 게 다 느껴졌어. 씨. 형 우리 엄마가 계정 도둑 맞은 거 아니지? <laughs> 어머님 좀 팔지 마세요. 그냥 니의 개드립이잖아. 왜 자꾸 어머님을 팔면서 얘는 나한테 지랄을 떨어. 형 근데 눈 뜬 거야. 씨발 떴잖아. 아 진짜 아프면 안 되는데 책 빨리 써야 되는데 큰일 났다 진짜로. 아우 진짜 어떡하면 좋냐 얘들아. 어떻게 오늘은 별로 뭐 뉴스나 뭐 그런 거 별일 없었나요? 외국인 방탄팬들이 소리 질러서 옆칸 한국인들이 일난 줄 알고 대피하다가 몇 명 다침. 별지랄이 다 있네요 진짜로. 왁구가 가면 갈수록 간척사업한 거 마냥 넓어지냐. 막말을 하세요. 이제 짜장면 먹고 싶다. 어떻게 된 게 시골에 그 감기 걸리면 입맛이 없어지잖아요. 저는 입맛이 전혀 지금 사라지지 않았어요. 저 피자도 먹고 싶고요. 족발도 먹고 싶어요. 저 진짜로. 미친 새끼. 미친 새끼라니. 아직 말 끝나지도 않았는데 이 양반이 씨부레 그냥 방송 존나 편하게 한다? 맞아요. 하늘도 우릴 축하하잖아. 뭐 이렇게 입 맞추고 나면 하나인데. 야, 너 이 이불에 눈독 들이지 마. 네 거 아니야. 너는 이거에만 눈독 들여. 너 거, 네 거 아니라고. 알겠냐고. 그렇지? 뭐가 불만인데 또? 뭐가 불만인데? 왜 야려? 어? 어머 어머? 저 얼굴 숲의 전단에서 본 것 같다. 아 배고파. 불닭볶음면 먹고 싶다 가나야. 너 불닭볶음면 알아? 너는 먹으면 좋대. 너무 먹고 싶다. 먹을까 오늘? 원래 감기 걸렸을 때 그런 매운 거 다 한번 씨발 빨아주고 이제 또 감기 낫고 이제 그러는 건데. 저거 보이세요? 얘 눈빛?
나를 왜 야려? 나를 야려 도대체. 내가 뭘 잘못했는데? 내가 뭘 잘못했냐고. 왜 나를 야려? 아니 그리고 얘 매미를 자꾸 그 굼벵이 그 껍질 있죠? 그런 걸 주워서 먹어 막. 산책하다 말고 씨발. 먹어도 돼요? 뭐 하냐고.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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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? 뭐 하냐고. 너 이제 무거워. 너 이제 무겁다고. 쥐날 것 같아. 10kg가 넘는데 얘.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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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? 꼬리 씨. <laughs> 꼬리 존나 길어 씨부레 진짜. 꼬리. 잘생긴 거 보소. 아우또 닉네임 그런웰 에릭님, 아우또 진실의 채팅 감사합니다. 와 이제 들어왔는데 와꾸 왜 또 씨발. <laughs> 와 개가 존나 말 같이 하네. 아니 내가 씨부레 내가 이런 소리 들어야 돼요? 내가 이런 소리 들어야 되냐고. 하나 일로 와봐. 하나 와봐. 아빠가 와꾸 씨발 소리 들어야 돼? 어떻게 생각해? 내가 이 개 같은 거 내가 왜 그런 소리 들어야 돼? 형 감기 조심해야 돼. 코감기 걸렸었는데 코가 목으로 넘어와서 기침 시작했다. 배고픈데 기운은 없고 뭘 먹어야 될지 모르겠고 잘못 먹으면 또 아픈 거 안 나올 것 같고 이러자니 뭐하고 저러자니 뭐하네요. 튀긴 건 먹으면 안 될 것 같아요. 그럼 뭘 먹지? 그럼 뭘 먹어야 돼? 가나 메기 얼굴 보느라고 고생이 많다. 아, 나 근데 왜 이렇게 피자가 먹고 싶지? 많이는 못 먹을 것 같은데 피자가 너무 먹고 싶어. <laughs> 난 진짜 내가 방송을 하고 있지만 어쩌다 이런 방송이 됐을까? 이 세상에 이런 방송이 어쩌다가 탄생됐을까? 여러 생각이 들어. 네가 만든 거지? 니네가 만든 거잖아. 니네가. 내가 아니라 니네가 만든 거 아니야. 내가 만든 게 아니라 네가 있잖아? 왁구 때문에 니네. 일본 라멘도 먹고 싶네. 돈부리도 먹고 싶어요. 피자도 먹고 싶어. 눈치껏 돈에 쏘란 얘기야 얘들아. 맞아요. 저 말 그 이상 이하도 없습니다. 맞아요. 이럴 때 쏴주세요. 5만원 쏘면 리액션 가능. 저 아픈 사람한테 그게 할 말이에요? 아니 지금 감기 몸살 걸려서 말도 제대로 못하는 사람한테 5만원 쏘면 리액션 가능하냐, 이게 할 말이냐고 나한테. 와 진짜 너무 하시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 어? 너무 하시는 거 아니냐고요. 뭐야 이거는. 배달 좀 시키고 배달 좀 이제. 왜? 저게 뭔가 궁금해? 뭔데 씨부레 저 움직이나 싶어? 어? 뭔데 저게 움직이나 싶어 가나? 그 장조림 같은 백반을 먹고 싶냐? 반찬만 어떻게 좀 되는데 없나? 아 근데 요새 반찬 비싸 자기들. 하나 들어가면 감자볶음 100g에 4,000원. 아, 그러니까 반찬 가게 보는 거야 지금. 아 그래 몸이 안 좋으니까. 아프면 안 돼요. 그래서. 아니 일로 와, 일로 와. 응, 일로 와.
아무것도 하지 말고. 아이고. 뭐, 야, 하는 거 아니라고. 자, 컴퓨터로 가서 키죠. 컴퓨터로. 예. 우리 간영 아프면 안 되는데. 우리 간영 빨리 나아야 되는데. 좀 이따 뵙도록 하겠습니다. 5분 뒤에 컴퓨터에서 뵙겠습니다.
이번 영상이 볼만했다면 좋아요와 구독, 재미없었다면 이건 재밌을지도 몰라.